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5월 5일입니다. 비가 내리네요. 지금 현재 마늘 마지막 굵게 하는 방법, 난지형 마늘하고 우리 의성 육쪽 마늘, 한지형 마늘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다른 밭에서 뽑아왔는데 이것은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입니다. 지금 현재 마늘이 비대해지는 시기고 마늘쫑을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 시기입니다. 마늘쫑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마늘쫑도 올라오는 즉시 제거해 줌으로써 마늘이 지금 현재 이렇게 마늘이 딱 굵어지는 시기에 마늘쫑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시기에 마늘쫑이 올라오는 즉시 제거해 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요. 마늘쫑이 커서 한 15cm 이렇게 마늘 축 처져 있다. 이거 뽑으면 반찬 해 먹기는 좋습니다. 마늘쫑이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 마늘쫑도 그렇게 맵지가 않아요. 맹거로 먹어도. 지금 콩나물 이렇게 또 뭉쳐서 먹으면 반찬이 맛있지 않습니까? 멸치 넣어갖고 이렇게 볶아서 먹으면. 근데 우리 의성 6점 마늘은 나는 이렇게 마늘쫑이 나면 마늘쫑도 뽑아보면 매워요. 맵고 합니다. 확실히 맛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늘은 의성 6종 마늘이 솔직히 최고죠. 근데 이렇게 마늘쫑이 빨리 올라오는 즉시 제거해 줌으로써 잘라주거나 제거해 줌으로써 마늘이 비대해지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근데 뽑지 않으면 그만큼 손해겠지만 지금 현재 마늘이 난지형 5월 5일입니다. 수확이 앞으로 빠른 지역은 한 20일, 5월 중순 말, 늦은 지역은 뭐 6월 초에 하시는 지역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마늘통이 이렇게 굵어지고 하지 않습니까? 마늘이 보면 우리 의성 6점 마늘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마늘 대부터 뽑아보면 아직 얘는 만들어지지도 않은데 얘는 하면 이제 비대 마늘통이 형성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자주 이제 5월 5일 돼서 복합비료나 질소비료 주면 이 마늘이 범마늘이 생기겠죠. 범마늘이 생깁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요 시기에 황산가리 정도는 넣어주는 것이 좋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넣어주는 게 좋고요. 마늘이 지금 아직까지 완전히 만들어지지 않고 요렇게 이제 요런 상태입니다. 마늘이 벗겨보면 이제 마늘이 통이 요렇게 볼까요? 요렇게 마늘 모양으로 우리 스펜산 한 12쪽, 15쪽 많이 생겨 요런 식으로 이제 살짝 만들어지는 식이에요. 마늘이 요렇게 마늘 모양이 만들어지는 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십시오. 요렇게.
하나도 안 매워요. 그냥 맛이 없습니다. 살짝 요 시기에 이제 마늘 어떻게 굵게 하느냐에 따라서 마늘의 수확량이 좌우가 되는 거죠. 요 시기에는 이제 복합비료 자꾸 엮거나 질소염이면 범마늘 생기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마늘 크게 키우고 싶은데 사람 욕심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장성 높고 단단하게 키우기 위해서 황산가리나 칼슘 엮는 거고, 약칠 때. 그리고 이 시기에 저희는 요 시기에 이제 윗비료 이제 더 이상 안 줍니다. 그렇지만 마늘종이를 제거하고 요 시기에 마늘이 실제적으로 이제 굵어져요. 실제적으로 이 영양분을 축적해 나는 것을 굵어지고 합니다. 이때 마늘이 이제 눌누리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마늘 잎들이 시퍼런 것이 점점 잎 마른 병도 아니고 병도 아니면서 이제 얘들이 이제 생명을 다하는 시기가 다가오죠. 점점 시들 이제 노래지면서 약간씩 누우려고 합니다. 이때 마늘이 굵어지는 거예요. 진짜 비대해지는 시. 이때 마늘 구가 비대해지는 영양제 꼭 한번 치십시오. 저는 자꾸 어떤 분들은 제가 뭐 이런 거 철학하면 자꾸 뭐 이야기를 하시는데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서 그렇지만 마늘 요 정도 되는 거 이만큼 굵어집니다. 범마늘 생기지 않고. 그래서 마늘 굵어지는 그런 비대제 한번 살포해 주시면 확실히 좋습니다. 저는 이제 농민 입장에서는 어떻게 마늘이 다 수확, 좋은 거 수확하기 위해서는 그런 시기에, 적정한 시기에 무엇을 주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도 성인이 되었을 때 많이 먹으면 비만해지지 않습니까? 우리 작물도 청소년기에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듯이 우리가 요 마늘도 요 시기에 딱 이제 마늘통이 형성되면서 만들어지고 굵어지는 요런 비대 시기에 마늘이 잎들이 누러지면서 사르르 쓰러지려고 할 때 이 시기에 영양가 있는 거 줌으로써 마늘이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그래서 꼭 이 시기에 지금 5월 5일, 5월 한 15일 안에 한번 주시면 마늘 다 수확할 수 있고, 양파도 똑같습니다. 마늘이나 양파나 둘 다 수확 시기가 되면 이렇게 쓰러집니다. 쓰러짐이 있을 때 다 굵어지고 합니다. 지금 우리 의성 6조 마늘 같은 경우 안에 마늘쫑도 나오지 않고 아직까지 시퍼렇고 이제 한참 뿌리가 이제 영양분을 빨아당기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까지는 아직은 마늘이 많이 굵어지는 시기가 아닙니다. 영양분을 축적하고 있는 시기겠죠. 저희도 여기 보면 지금 현재 마늘이 잘 자라고 있어요. 잘 자라고 있고 큰 병충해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원래 비가 자주 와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관리는 좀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기후 조건을 떠나서 전체적으로 보면 마늘이 나쁘지 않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늘 재배를 하다 보면 마늘 다 수확하는 것은 뿌리가 굵어야 다 수확 아닙니까? 그렇지만 마늘이 뿌리가 굵으려고 하면 이 잎들이라든지 줄기가 튼튼하고 굵고 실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좋아야지만 뿌리가 굵은 거지, 위에는 눌누리하고 좋지 않은데 뿌리만 굵어지는 그런 약품도 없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굵게 하는 것, 또는 아직까지 의성 한지형 육쪽 마늘 같은 경우에는 6월 중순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이 남았습니다. 50일. 이런 시기에 아직 윗비로 주셔야 됩니다. 의성 한지형 육쪽 마늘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만 스펜서 마늘은 윗비로 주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위에 굵어지는 그런 영양제를 한번 주심으로써 확실히 굵게 키울 수가 있고, 우리의 의성 육쪽 마늘은 아직까지는 복합비료라든지 그런 위주로 키우시면 될 것 같고, 한 5월 중순 이후에 한 5월 중순 넘었으면서 가리를 한번 쳐주고 칼슘을 넣어줌으로써 저장성이 좋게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재까지는 아직 의성 육쪽 마늘은 마늘쫑도 올라오지도 않고 이런 마늘쫑 아직 올라오지 않습니다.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마음껏 윗비로 넣어 주셔도 되고요. 대부분 마늘쫑이 올라오는 시기가 되면 마늘에 자꾸 질소가 성분이 많은 비료를 주면 범마늘 생길 수 있지만 그전에는 마음껏 주셔도 됩니다. 넘치지 않을 만큼만. 그리고 우리 한지형 의성 육쪽 마늘은 좀 더 있다가 제가 굵어지는 방법 알려드리고, 아직까지는 캐볼 필요도 없습니다. 아직 마늘이 형성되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있다가 마늘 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확실한 것은 종자는 주화 마늘 이용하면 좋고, 만일 우리 의성 육쪽 마늘이 이렇게 마늘종이 올라왔다, 마늘종이 올라와서 여기에 이제 주화 마늘 씨를 만들고 싶으면 요 시기에 계속 놔두시면 돼요. 수확할 때까지. 그러면 요것을 또 나중에 수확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지만 잘라서 심으면서 주화 마늘 씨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난지형 스펜서 마늘은 그렇게 키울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씨앗으로 이용하고, 우리 의성 육쪽 마늘과 홍산 마늘은 그렇게 이용하는데, 우리 의성 육쪽 마늘은 제가 키우고 있지만 저희도 나중에 주화 마늘 만들 때 또 한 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재배하실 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전화로 주셔도 됩니다.
마늘, 우리 의성 육종 마늘이 그 유명한 이유가 다양하게 있지만 제가 지난번 설명드린 것처럼 주화마늘씨를 이용을 많이 합니다. 정말 농사를 잘 짓는 분들은. 그래서 우리 같이 농사 짓는 입장에서 꼭 그 작년에 의성 육종, 원래 의성 육종 마늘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주화마늘씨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래 마늘이 그 비가 자주 이렇게 내리고 약간 기온이 좋은 기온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의성 육종 마늘 같은 녹병, 그리고 잎마름병, 그리고 혹 가다가 잎이 검은색으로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잎이 마르면서 검은 이렇게 탄저병 이런 것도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마늘도 그렇고 다른 작물도 똑같습니다. 사전에 예방이 최고 중요합니다. 특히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밭에 약간의 병충해가 있다 싶으면 바로 농약을 살포해 주시면 확실한 다수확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